네, 오, 음, 음, 음.
야, 왔다. 토마호크 왔다. 토마호크.
와, 이게 바로 토마호크입니다.
아니 이렇게
와. 아, 치우치구나.
와, 비주얼 봐.
네. 아, 근데 멋있다.
어, 야, 이거 그래도
와.
이건 진짜 비주얼이 끝내주네요. 여러분 크기를 어느 정도냐면 이게 내, 내 종아리 길이만 진짜 커요, 진짜.
<laughs> 와. 토마호크 나왔는데 토마호크 키스 한번 하셔야죠.
저는 너무 야해가지고.
아,
가르쳐주지 마세요.
토끼, 토끼, 토끼,
아, 예, 예, 예,
예?
토끼.
어우, 저는 그렇게 야한 거 하면 저희 부모님 놀라셔가지고.
예, 예. 아, 네.
도마 위에 주는 데는 처음 봤어. 도마 위에.
어, 하잖아.
이 스킬이
아, 이게 맛이 있네요.
그, 그 맛이 느껴지네. 내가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살짝 입맞춤 하면서 그 맛을 약간 느껴보는 거예요. 네,
야,
아, 두께 봐.
야, 어.
어떡할 거야?
근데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붙이고.
어때요, 어때요?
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예, 예.
진짜 맛있어요. 진짜 고기가 확 들어와요.
어, 어, 어.
직구로.
응.
어, 섞었어, 지방이랑.
어, 어, 어.
완전 맛있겠다, 그거.
아, 이 비주얼 좋네요. 아, 이거
와.
아, 햄버거 같아.
좋네요, 이런 거. 네.
그래도 진짜 잘 먹는다. 어.
와.
녹아, 녹아?
응, 그치. 이게 있어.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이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얘랑 같이 먹으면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응.
이렇게 원하는 비율로 찍어서 육즙을 내 마음대로 조절합니다.
지금 나 고기 없어서 살짝 짜증나기 시작했거든요. <laughs>
와.
아, 맛있겠다.